GOGO TV! 친구들, 구독 버튼 눌러줘.
최고의 낚시꾼 바리오닉스!
렉스, 여기로 가면 진짜 호수가 나와?
응, 정말이야.
동굴 속이 너무 어두워서 난 좀 무서워.
다 왔어. 저쪽이야.
어디? 어디? <laughs>
얘들아 미안. 우와.
어?
에치! 호수가 꽁꽁 얼었어.
이상하네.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이건 스케이트장이잖아. 얘들아 빨리 와봐.
난 너무 추워.
다들 괜찮니?
네, 박사님. 날씨가 갑자기 이상해졌어요.
행성 궤도가 변하는 바람에 잠깐 겨울이 온 것 같구나.
겨울이요? 다른 공룡들은 괜찮을까요?
나도 그게 걱정이란다. 다들 조심하렴.
네,
박사님.
아, 꽁꽁한 호수라니 너무 신나.
Tomo, 조심해야 해.
Viki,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laughs> 유후, 나 잘하지.
나도 한번 타봐야지.
우와, Viki 잘한다. 그럼 나도.
저기 봐, 공룡이야.
너희가 호수를 이렇게 만든 거야?
아니야, 호수를 탐험하고 있었어.
배고파.
어떡해, 쓰러졌어.
공룡이 추울 거야. 따뜻하게 해줘야 해.
나뭇잎으로 덮어주자.
여긴 너무 춥고 배고파.
일단 이거 마셔. 따뜻한 다이노 우유야.
고마워.
물고기를 못 먹어서 갑자기 쓰러진 거야?
어, 호수가 얼어서 다른 동물들도 모두 굶고 있어.
정말? 박사님께 한번 물어볼게.
응?
박사님, 여기 공룡이 있어요.
어디 보자. 바리오닉스로구나.
네, 물고기를 찾고 있대요.
바리오닉스는 물고기를 먹는 공룡이지. 디투, 공룡 대백과를 보여주겠니? 백악기에 살았던 바리오닉스는 두 발로 걷는 육식공룡이야.
육식공룡이요?
그래, 그리고 앞발에 큰 발톱이 있지. 30cm나 되는 발톱으로 물고기를 잡았어.
그렇구나. 근데요, 박사님, 호수가 얼어서 물고기를 잡을 수 없어요.
걱정하지 않아도 돼. 물고기는 얼음 밑에 있거든.
얼음 밑에요?
잘 찾아보렴. 난 행성궤도 계산 때문에 바빠서 이만.
예. 얘들아, 얼음 밑에 물고기가 있대.
정말?
정말?
하나도 안 보이는데?
나도 전혀 못 찾겠어.
얼음 밑을 어떻게 해야 볼 수 있을까?
아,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뭔데, Tomo?
얼음을 뚫는 거야!
얼음을 뚫어?
<laughs>
우와! 물고기다!
와!
구멍이 작아서 못 잡겠어.
물고기야 나와라.
물고기를 잡을 방법이 필요할 것 같은데?
우리 낚싯대를 만들어 볼까?
낚싯대?
짜잔!
우와, 이거면 되겠는데?
멋져.
어? 바리야, 뭐 하는 거야? 바리가 얼음 구멍에 주둥이를 넣었어.
응? 꽉 끼었나 봐.
너무 배고팠다고? 조금만 참지.
더 큰 구멍을 뚫어서 꺼내야 될 것 같아.
응, 바리 도와줄게. 좋아, 됐어. 바리야, 이제 한번 빼봐. 응.
렉스, Tomo, 이게 뭐야?
주둥이에 얼음 도너츠가 생겼어.
너무 차가워.
너무 차갑다고? 일단 호수 밖으로 나가자. 바리야, 많이 추워?
조금만 참아. 얼음이 곧 녹을 거야.
얘들아, 이것 봐. 낚시 성공했어. 와, 바리 주려고 가져온 건데.
바리야, 괜찮아?
배고파.
고기는 또 잡으면 돼. 어서 낚시하러 가자.
좋아, 얼음 낚시 시작!
물고기 많이 잡을 거야.
얼마나?
아주 많이 친구들이랑 나눠 먹을 거야.
알았어, 우리가 많이 잡아줄게.
<laughs>
물고기야, 물고기야, 어서 나오렴. 바리와 친구들이 기다린단다.
핑, 시끄럽게 하면 물고기가 도망가잖아.
<laughs> 아니야, 아까도 이렇게 해서 잡았단 말이야.
조용히 해. 싱카의 모험책에서 읽었는데 낚시는 조용히 하는 거랬어.
물고기가 다 도망갔나 봐.
Tomo, 다른 곳에 구멍을 더 파볼까?
알았어.
너무 많이 뚫는 거 아닐까?
얼음이 두꺼워서 아마 괜찮을 거야.
Viki, 뭐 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 물고기들이 찾아올 것 같아서.
나도 해볼래.
나도!
아,
이차!
우와, 성공이다!
비키가 물고기를 잡았어.
자, 바리야, 네 거야.
우와, 고마워. 우와, 물고기다. 드디어 물고기 먹을 수 있게 됐어.
바리 그만 뛰어. 얼음이 갈라지겠어.
<laughs> 이것 좀 봐. 엄청 큰 물고기잖아. <laughs> 아, 도와줘.
고고다이노 탐험대 출동!
핑! 그린 파워 변신! 나는 핑! 날쌔고 빠른 프테라노돈! 야! <laughs>
비키, 핑크 파워 변신! 나는 비키, 밝고 명랑한 브라키오사우루스. 이야!
Tomo, 블루 파워 변신! 나는 Tomo! 힘세고 똑똑한 트리케라톱스! 야!
렉스, 레드 파워 변신! 나는 렉스! 용감하고 강력한 티라노사우루스!
포키, 오렌지 파워 변신! 나는 포키, 듬직하고 힘센 아파토사우루스.
비키, 튜브 발사! 바리야, 괜찮아?
너무 추워서 움직일 수가 없어.
핑! 바리가 얼음 위로 올라갈 수 있게 도와줘!
알았어! 핑 파워 집게 발사!
좋아, 이제 내 차례야! 파워 갈고리 발사!
렉스, 거의 다 됐어! 조금만 힘내!
제트 엔진!
아, 정말 다행이야.
고마워 다들. 물고기를 놓쳐서 미안해.
괜찮아. 다시 잡으면 되지.
어? 이제 구멍이 커졌으니까 잘할 수 있어. <laughs>
우와!
얘들아, 와서 먹어.
우와! 바리는 최고의 낚시꾼인가 봐.
아. <laughs>
친구들, 영상 재밌게 봤어? 아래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줘. 그럼 다음에 더 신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